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빌립보서 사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 빌립보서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어, 자신에게 보내준 선물에 대해서 어, 감사를 표하는 어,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에게 선물을 보내는 데에 중간 역할을 한 사람이 에바브로디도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신에게 보낸 선물을 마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향기로운 제사와 같이 이렇게 비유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어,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어, 이전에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어, 필요한 것을 한번 보내주었고, 또 마게도니아로 떠난 후에도 어, 바울의 어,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었던 교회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소아시아의 여러 교회들 가운데서 누구보다도 바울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어, 적극 어, 힘을 다했던 교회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빌립보 교회가 되겠고, 그것에 대해서 바울은 감사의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신을 생각하던 것이 싹이 나고 오래 전부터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 일을 생각하였으나 기회가 닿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면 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어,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그러니까 어, 여기에서 다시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과거에도 어, 사도 바울을 생각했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이야기, 그것이 바로 데살로니가에 있었을 때 그를 도와줬던 것을 아마 생각, 어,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러다가 다시 그것이 싹이 나기 시작을 했다.
아, 그리고 어, 그 사이에 인터벌이 있는 동안에는 그들이 생각을 안 했던 것이 아니라 생각은 했지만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로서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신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고 높이 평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어, 십일 절에서 바울은 자신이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비천에 처할 줄도 알, 알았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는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나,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 배고픔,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상황은 그렇게 중요한 변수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암시하는 그런 말씀이 오늘 주시는 십일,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 어, 바울의 이러한 생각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십 절이나 골로새서 일 장 십일, 십이 절 그리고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 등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바울은 어떤 경우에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전하려고 하는 마음과 성령의 역사가 있으면 <clears throat> 그 모든 일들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지, 환경 처지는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처럼 그가 어떤 환경에 지배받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십삼 절의 고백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금 내가 무엇이 있다 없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게 어떤 능력을 주시느냐 주시지 않느냐가 중요한 변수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는 것이 오늘 주시는 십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바울은 <clears throat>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떤 환경에 지배받는 자가 아니다. 따라서 우리도 바울 서신, 특히 빌립보서 사 장 십 절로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도 바울처럼 환경에 의해서 우리는 핑계를 대는 일들이 많은데 그런 모습을 돌이키고 오늘 바울처럼 하나님이 내게 능력만 주신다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에 맡겨주신 그 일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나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 그래서 십사 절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고난에 동참한 것을 칭찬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라고 그들이 자신을 위해서 도와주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아마 구체적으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마게도냐에서 떠날 때 어, 복음을 어, 전하는 바울의 일에 동참한 자들이 빌립보 교회 외에는 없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앞에서 서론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바울이 어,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두 번이나 바울의 쓸 것을 보내주었던 어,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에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다 이렇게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처럼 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발적으로 바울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도와서 협력함으로 말미암아 바울은 풍부한 가운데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고 그래서 어, 열매를 맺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십칠 절에 보게 되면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오늘 주시는 이 바울의 어, 이야기 그리고 바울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관계를 통해서 어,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되고, 특별히 또 우리는 어, 다른 성도들에게 있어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 어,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함께 힘을 다하는 자들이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에서는 어, 빌립보 교회가 바울에게 보내는 것을 에바브로디도가 중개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십팔 절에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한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다. 어, 그래서 바울은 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복음을 돕는, 어, 복음을 전하는 일을 돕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로 표현을 하면서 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일이다 이렇게 비유합니다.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도 복음을 위해서 애쓰는 자들을 협력하고 돕는 일에 더욱더 앞장서는 그런 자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주시는 십구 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돕는 이들에 대한 축복의 말씀이 십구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위해서 협력한 이 빌립보 교회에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채워주시기를 기원하는 것이고, 그러면서 이십 절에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라고 기록을 하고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인사 말씀이 되겠고요. 어, 특별히 어, 그 다른 어, 바울 서신과 마찬가지로 어, 바울은 그의 동역자들과 현재 편지를 어, 쓰고 있는 도시에 거주하는 성도들의 안부 이런 것들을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십일 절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이렇게 이, 어, 인사를 합니다. 어, 특별히 이십일, 이십이 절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빌립보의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고 또한 자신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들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문안을 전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특별히 가이사 집 사람들 가운데 몇몇이 인사를 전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어, 빌립보서 마지막 장 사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에서 중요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그는 항상 감사하는 자세를 갖고 또 자신의 복음을 위해서 어, 전에 어, 도와준 자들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요. 이처럼 바울이 어떤 환경에 대해서도 어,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십삼 절에 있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고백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열심히 복음을 위한 삶에 앞장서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환경에 핑계대지 말고 환경을 극복하며 복음 전하는 자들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역사하심이 환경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에 충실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